안녕하세요. TKTV입니다. 지금 여기는 도쿄 미즈타운이고요. 지금 점심을 먹고 잠깐 뭐를 간단하게 사러 왔어요. 지금 4층으로 올라가는 중입니다. 오늘 어저께 저녁에 영상을 찍었는데 <laughs> 너무 피곤해서 편집을 못하고 그냥 자버렸네요. 간단하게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제가 지금 찍은 지 이제 영상을 찍은 지 한 2달 좀 됐나? 근데 구독자가 한 40명 정도 나왔는데 친구들이 대부분이지만 구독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영상을 찍으면서 친구들이랑, 제가 일본에 살고 있잖아요. 근데 친구들이랑 연락이 되고 그걸 또 제 영상을 찍은 거에서 얘기도 하고 축구 찍은 것도 얘기도 하고 이러면서 정말 다른 나라에 있지만 바로 옆에서 지냈던 것처럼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친구들이랑도 매일매일 자주 연락을 하게 되고요. 그리고 또 영상에 대해서 이런저런 조언도 해주고, 제가 고퀄은 아니지만 그냥 제 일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친구들이 제 일상을 보면서 좀 즐거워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참 즐겁고요. 물론 구독자가 엄청 늘어서 저도 한 500명, 1000명, 2000명 이렇게 늘어났으면 정말 좋겠지만 초반에는 제 그냥 일상을 찍고 올리면서 많이들 이런저런 걸 공유하고 싶어요. 점심을 먹다가 보이시나요? <laughs> 이게 라면 국물이에요. 라면 국물. 아씨. 갑자기 라면 뚜껑 열다가 <laughs> 국물이 다 튀어갖고 지금 와이셔츠 이렇게 다 묻었네요. 아, 큰일 났네. <laughs> 어찌됐든 지금 많지는 않지만 제 영상을 보고 있으시는 분들한테는 조금이나마 즐거움이라기보다는 조금 일본 생활을 이런 생활을 한다는 걸 조금 많이 보여주고 싶네요. 제 영상이 정말 좋은 퀄리티랑 좋은 정보가 많이 들어있지는 않지만 제 일상을 찍으면서 일본에서 생활하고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오늘도 여기 미드타운인데요. 이렇게 밖에 보여요. 그래서 가끔 점심을 먹고 여기서 이렇게 좀 밖에를 보면서 커피도 마시고 쉰답니다.
네, 그러면 마지막으로 뭐 많지는 않은 구독자지만 제 영상을 조금이라도 보고 계시는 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요. 매일매일 영상을 1일 1영상이 목표긴 하지만 야, 뭐 정말 쉬운 게 아니네요. 아무튼 뭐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 오늘도 열심히 한국에서 생활하시는 한국에서 회사 그리고 일본의 뭐 워킹 비자나 뭐 유학 비자 그리고 일자리를 준비하시는 분들 항상 힘내시고요. 오늘도 안녕히 계세요.